얘들 안녕. 내가 최근에 키 작은 남자에 대한 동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이런 댓글들이 달렸어. 아, 배해병님, 저는 키가 큰데 인기가 없어요. 이것도 좀 설명해주세요. 진심으로 하는 소린데 키 큰데 뭐 어떻게 하라고? 키 크면 인기가 많아야 하냐? 오늘은 내가 만든 이론 하나를 설명해줄게. 그냥 쉽게 배해병 가산점 이론이라고 하자고. 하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재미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정말 세세하게 알려줄게. 키 185 이상은 플러스 2, 키 180에서 184.9까지는 플러스 1, 키 175부터 179.9까지는 0, 165부터 174.9까지는 마이너스 1, 그 밑으로는 마이너스 2라고 치자. 점수를 더 세분화시켜 나누면 좋겠지만 이건 설명이니까 복잡하게 하지 말자고. 배해병은 키가 175.2니까 제로 베이스부터 시작하지. 근데 배해병이라는 캐릭터는 말을 잘하고 몸이 좋아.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다른 장점이 너무나 많지만 말솜씨하고 몸 딱 두 가지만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 얘들아, 재수없어도 조금만 참아줘. 설명을 위해서 필요한 거야. 이것도 실력에 따라 가산점이 다르지만 내 멋대로 한번 점수를 줘보자고. 말은 더럽게 잘하니까 플러스 2, 몸은 일반인 수준에서 조금 좋으니까 플러스 1. 나는 총합이 3점이네. 그럼 장점이 키밖에 없는 사람들은 장점을 하나 만들지 않는 이상 나보다 인기가 적을 수밖에 없어. 자, 근데 인생에는 키랑 말빨이랑 몸 말고도 너무나도 많은 요소들이 있네. 이번엔 단점까지 한번 써볼까? 키는 185cm인데 경험이 적어서 아는 게 별로 없고 여자 앞에서 말까지 못한다고 쳐보자. 너희라면 이거 마이너스 몇 줄래? 우리 후하게 인심 써서 마이너스 2라고 해보자고. 얼씨구 제로가 됐네. 더 해볼까? 키는 185cm인데 경험이 적어서 아는 게 별로 없고 여자 앞에서 말을 잘 못하는데 경제관념이 없어. 맨날 술 마시고 담배만 피는 거야. 얼씨구 그러다 보니까 뱃살도 있네. 마이너스 몇 줄까? 경제관념에 뱃살 두 개만 계산해서 마이너스 2라고 쳐보자고. 그러면 이제 총합이 마이너스 2네. 여기에 더 추가해볼까? 키는 185cm인데 경험이 적어서 아는 게 별로 없고 여자 앞에서 말을 잘 못하는데 경제관념도 없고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술 마시는 거밖에 없고 뱃살까지 있는데 미래가치도 없어. 이제 점수 그만 매길게. 도대체 키가 뭐가 중요한데 왜 자꾸 키키 거리냐고. 저런 애가 키 175cm인 배해병을 어떻게 이길 것이며 키 170인데 술 담배 안 하고 착실하게 사는 친구를 어떻게 이길 건데, 키 165cm에 술 담배 안 하고 경제관념도 있고 직업도 탄탄하고 유머러스한 친구를 무슨 수로 이길 거냐고. 내가 지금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를 했어? 방금 예시들 전부 다 내가 만났던 사람들 얘기야. 어떤 친구는 키 183인데 뱃살이 이만큼 있고 여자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머릿속에 든 것도 없는 애가 얼굴 타령하더라. 이것도 실존 인물이야. 네가 만약 내 앞에서 전재산을 걸고 그런 사람을 보여달라고 하면 나는 주저하지 않고 더블로 내기를 수락할 거야. 너의 인생을 점수로 계산해봐. 인생을 제발 플러스로 바꿔. 그러면 너는 배해병님 저는 키가 큰데 인기가 없어요. 이것도 좀 설명해주세요. 이런 소리가 나오지 않을 거야. 키 말고 어떤 장점을 키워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은 내 사무실로 찾아와. 상담은 너를 객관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거야. 간다. 안녕.